기계식키보드청축의 뛰어난 타격감과 빠른 반응 속도를 경험하고 싶다면 앱코 AN02 RGB BAR 축교환 게이밍 기계식 키보드 핑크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 dot I O.
유선 연결과 일 밀리초 반응 속도로 민첩한 게임 플레이를 지원하며 축교환 기능으로 사용자 취향에 맞게 키 스위치를 교체할 수 있어 맞춤형 사용이 가능합니다. 멀티미디어 키와 무한동시 입력, 윈도우 키 잠금 등 다양한 부가 기능이 탑재되어 편리함을 더하며 이중사출 키캡과 노이즈 필터로 내구성과 소음 저감 효과도 뛰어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핑크색 디자인은 인테리어 효과와 감성까지 살려주어 타건감이 좋아 게임뿐만 아니라 타이핑 작업에도 최적입니다. 리뷰에서도 색상과 타격감, 소음이 적당하다는 긍정적 평가가 많아 사용자 만족도가 높습니다. 가볍고 견고한 무게와 미끄럼 방지 패드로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하며 다양한 모드와 기능으로 게이밍 환경을 한층 업그레이드하세요.
Artlist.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